네, 일월 삼일 이제 위지트에 대해서 한번 했던 거 브리핑 해드릴게요. 우선 관심 종목이 된 거는 금일 두 시에 거래량이 이제 오 위 한 이천만 대 정도 나오고요. 뭐 차트 요락으로서는 뭐 십이월 중순부터 거래량과 함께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상승 추세. 분봉은 이제 삼 일 시작으로 상승으로 시작한 후에 이제 하락하고 있었고요. 뭐 장르는 이제 뭐 반도체 부품. 어, 기술 분석으로 봤을 때 이제 월봉 이제 봤을 때 십이 년도 이후에 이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행복하는 경향이고, 십팔 년도 이제 초에 양봉으로 이제 볼린저 상향선을 이제 뚫었으나 핵 이후 이제 중심선 아래로 내려와서 하향선 지지를 받고 다시 중심선으로 이동 중입니다. 뭐 주봉도 이평선 이제 역배열에 가까운 모습이 나오고 있으나 주가와 함께 이제 오 이평선이 십을 지나 이십으로 향하는 추세, 뭐 전환 시점인지 한번 확인해 볼 만하고요. 일봉으로 봤을 때 이제 우선 볼린저가 십이월까지 이제 수축을 하다가 이제 확산하는 신호를 보내면서 중앙선이 이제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하는 시점이고요. 뭐 주가는 이제 십이월에 이제 하한선의 지지를 받고 이제 상한선의 저항을 받고 중앙선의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 중입니다. 뭐 기본 분석으로 봤을 때는 이제 뭐 손익계산서가 이제 뭐 흑자 상태고요. 뭐 알오이도 뭐 십오 정도 나오고 이피에스도 구십구, 뭐 피이알도 이제 뭐 높은 것 같은데 업계에 비해서는 좀 많이 낮은 편이고요. 그리고 뭐 재무상태표도 유동비율이랑 부채 비율 양호하고요. 뭐 피비알도 뭐 적당하고요. 뭐 현금 흐름표도 보니까 현금 흐름 상태 양호한 편인 것 같습니다. 뭐 매매 가치로 따졌을 때 뭐 가치 분석에서는 전반적으로 이제 뭐 양호한 상태고요. 그리고 차트는 이제 거래량 증가와 함께 이제 일봉 상승 중이고 이평선이 좋은 상태. 거래량이 갑자기 많아진 것을 추이로 지속적으로 이제 뭐 확인해야겠죠. 그리고 보조 지표는 일봉 볼린저 밴드가 십이월 살부터 확산을 하고 있으며 주가도 하향선 지지를 받은 후 상승하여 이제 상향선에 이제 저항을 받고 하락하다가 중앙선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 중입니다. 뭐 그래프로 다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어, 월봉은 보시다시피 이제 어, 십이월부터 해가지고 쭉 횡보를 하다가 뭐 조금 하는데, 월봉은 보면 뭐 크게 뭐 여기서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는 중이다 하는 정도. 그리고 주봉으로 봤을 때도 보면 뭐 이때 최저점 찍고요. 십이월, 아니 그 십팔 년 십일월 달 시월 삼십일 날 찍고 이제 좀 올라왔다가 뭐 그대로 이제 뭐 횡보하다가 여기서 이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지금 갑자기 막 올라가고 있는 추세 보면 이제 뭐 거래량과 함께 이제 많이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.
그리고 이제 일봉을 보면 이제 일월 삼일 날 치고 올라가죠. 치고 올라가고 이제 뭐 상승 국면이었다. 뭐 가치적인 분석은 이제 전체적으로 양호하고, 뭐 상 일월 사일 날 이제 뭐 목적으로 오장에 이제 미리 이제 매수할까 생각 중이고요. 뭐 거래량이 많은 종목이 그 다음날 어떻게 되는지를 이제 알고 싶어서 한번 매수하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음 보시다시피 어 약간 삼 일날 두 시 삼십오 분에 천백칠십 원에 이제 매수했고요. 그 다음 아침에 쭉 떨어지는 거 보고 천백육십 원에 바로 매도했습니다. 뭐 후기로 봤을 때 뭐 삼 일날 이제 뭐 거래 확인한다고 했는데 뭐 세 종목 이제 테스트를 이제 뭐 거래량에 따라서 이제 확인해 봤는데 유일하게 이제 손실 났고요. 뭐 이거로 인해서 뭐 거래량 외에 다른 요인도 심도 있게 확인해서 배울 걸 이제 찾아봐야 될 것 같다는 걸 배웠고요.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손실 딱 천 원, 천 원 났는데 수수료가 이제 삼백사십팔 원 나와서 이제 총 손실이 이제 천삼백사십팔 원인데 소주 한 병 값으로 이제 수수료가 이제 영 점 삼 퍼센트라는 것을 증명하면서 정확하게 배웠어요. 보니까 이제 딱 계산하니까 딱 삼 퍼센트. 그리고 이제 수수료는 이제 매도할 때 나오는 것 같다는 거 이제 느꼈고요. 뭐 소주 한 병으로 이 정도 배우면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. 이상입니다.